안녕하세요, 수라입니다. 광화문 쪽에 나와 있습니다. <laughs> 어디 가시는지 아시죠? 오늘 갈 곳은 광화문 쪽에 있는 포시즌스호텔 유유안 47번째 리뷰입니다. 2023년 2월달 2월 초순부터 메뉴가 변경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어저께 홈페이지를 확인해 보니까 꽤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리고 먹어볼 만한 게 많아서 제가 보통 한 번에 3개에서 4개 정도 먹는, 4개 먹는다 기준으로 해서 한 3, 4개월 정도 먹을 수 있는 분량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주 만족스럽고요. 여러 가지 특별 메뉴로 저번 달에 먹었던 그 어린 돼지 바비큐 같은 경우에는 정식 메뉴로도 올라왔고, 바비큐 메뉴에 또 추가 메뉴가 있고, 개인적으로는 그 식사류에서 복건성에 있는 그 복건식 볶음밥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꼭 그걸 먹어보고, 그리고 딤섬 쪽에서도 원래는 있었지만 조금 개편된 거 그렇게 한 3개 먹고, 디저트는 바뀐 게 없는 것 같아요. 디저트는 바뀐 게 없어서 우선은 기본적으로 한 3개만 시키고 천천히 공략해 갈까 생각 중입니다. 유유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유유안의 메뉴 업데이트입니다. 대표 인기 메뉴 북경오리는 가격 변동 없이 투코스로 계속 유지되니 부담 없이 예약하시면 될 것 같고요. Another class인 32만원짜리 블랙 트러플 북경오리는 정말 많이 걱정했지만 최근 뜨거운 입소문에 계속 메뉴를 유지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우선 메뉴판의 글자가 큼지막해져서 저같이 눈 나쁜 사람에게도 편하게 볼 수 있어졌고요. 메뉴는 12개 정도 재료나 조리면에서 변경되거나 새롭게 추가됐습니다. 딤섬으로 주문한 사천식 샤오마이입니다. 주말에는 한 피스씩 주문 가능하고요. 저는 3피스 정도는 먹어야 마음이 안정되더라고요. 사천식 샤오마이라고 해서 보기만 해도 맵게 붉은색으로 <laughs> 나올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었고요. 샤오마이 안쪽에 화조유를 넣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겉만 봤을 때는 일반 샤오마이 그대로였습니다. 어떤 맛일까요? 사천 스타일의 맛을 떠나서 샤오마이 자체가 너무 맛있었습니다. 쫄깃쫄깃해서 너무 맛있어요. 너무 쫄깃해서 안에 전복을 넣으셨나 싶었는데 표고버섯을 넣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저민 돼지고기와 함께 너무 식감 좋게 맛있었고요. 화조유는 아주 조금만 넣으셨는지 정말 천천히 매운기가 뒷맛으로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기본 샤오마이 자체도 이전보다 업그레이드된 느낌이라서 좋았습니다. 새롭게 개편된 바비큐 메뉴에 쯔란 양고기 바비큐입니다. 양갈비살을 커민가루와 함께 바비큐로 구워낸 것이고요. 6피스 나옵니다. 그런데 이 꽃은 여기다 꽂는 걸까요?
양고기는 양꼬치점이나 뷔페에서 뜯어먹는 식의 그런 것만 먹어봤는데 이렇게 바비큐로 먹어보기는 처음이네요. 오, 맛있습니다. 적당한 살코기 식감과 함께 두툼하지만 부드러운 고기 좋네요. 그렇게 양갈비살을 오물오물 씹어가면서 맛을 음미하고 있는데 직원분께서 이번 개편된 메뉴라고 맛보라고 일품 요리 하나 그대로를 서비스로 주고 가셨습니다. 이번 청판 요리 쪽에서 새로운 조리 방식으로 개편된 42,000원짜리 캐비어 새우튀김 청판입니다. 이 메뉴는 서비스로 주신 거라서 제 돈 주고 사 먹을 때 그때 리뷰로 소감을 공유해 드릴 예정이고요. 오늘은 그냥 먹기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谢谢谢谢谢谢. 양고기 바비큐에도 큐민가루는 뿌려져 있지만 기호에 따라서 조금 더 묻혀 먹을 수 있고요. 큐민가루에는 칠리 파우더가 함께 들어있어서 상당히 곱고 먹었을 때 심하게 짜거나 맵지 않아서 많이 찍어 먹어도 먹기 좋았습니다. 유유안의 바비큐 메뉴 일부는 제 입맛에 짜다고 느껴지는 것들이 좀 있어서 쯔란 양고기라는 메뉴 이름을 조금 걱정하긴 했었는데 전혀 걱정할 것 없이 먹기 좋아서 너무 다행이었고요. 양고기 바비큐를 먹고 나서 찍어 먹으라고 놓은 이 녹색의 잼은 민트도 들어가 있다고 해서 입가심 효과가 있다고 하던데 입안을 리프레시 해주는 느낌은 <laughs> 잘 모르겠고요. 전 그냥 달달하니 맛있더라고요. 양고기가 두 점만 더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양적 아쉬움은 있었습니다. 오늘은 말이죠. 저를 포함해서 혼밥하러 오신 형님들이 많이 보이시더라고요. 저야 뭐 유튜브 때문에 이런다지만 멋지십니다. 이번 메뉴 개편 때 식사류 쪽에서 추가된 푸젠식 볶음밥입니다. 약 3년 전 크리스마스 기간한정 코스 식사 메뉴로 잠깐 나온 적 있었지만 정식 메뉴로는 처음 출시됐습니다. 계란으로 볶은 볶음밥과 그 주변으로 새우, 닭고기, 가리비, 아스파라거스, 당근을 넣은 굴소스에 전분을 넣어서 소스를 만드셨다고 하네요. 개인적으로 푸젠식 볶음밥은 처음 먹어봅니다. 우선 가운데 있는 계란 볶음밥부터 먹어볼게요. 호, 맛있네요. 만화에서 보던 황금볶음밥 맛이 이런 맛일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새우, 가리비, 닭고기가 들어간 소스를 함께 먹어볼게요. 그렇게 한 입 먹고 있는데 <laughs> 제 테이블에 외국인 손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이야, 명함을 <laughs> 주셨습니다. 포시즌스호텔 서울 지점의 식음료부 마르코 이사님께서 말이죠. 밥 먹다가 이게 뭔 상황인지 얼떨떨했네요. 마르코 이사님 명함을 받았습니다. 호텔 높으신 분이 직접 와주시고 명함까지 주시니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아, 내가 참 여기에 많이 먹으러 왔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이제 포시즌스 호텔에 식사하러 갈 때 마르코 형님께 카톡하고 가야 되나? 뭐 이런저런 들뜬 마음이었네요. 식음료부 이사님까지 알게 된 호구가 되었습니다. 이사님, 이제 형님으로 부르겠습니다. 마형! 식사는 잡섰어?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제가 방금 전까지 뭐 하다가 이런 <laughs> 상황이 됐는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아무튼 밥 먹다가 뿜을 뻔했습니다. 다시 푸젠식 볶음밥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이번이 처음 먹어보는 푸젠식 볶음밥인데 가운데에 있던 계란 볶음밥은 상당히 담백하면서 밥알 하나하나가 계란으로 잘 코팅되어 있어서 너무 맛있었어요. 새우, 가리비, 닭고기 등은 소스와 함께 맛도 식감도 꽤 부드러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소스보다 계란볶음밥 쪽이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전체적인 맛은 담백하고 부드러우면서 밥을 계란에 볶아서인지 고소한 맛도 있었습니다. 호텔 음식이라서 푸젠식 볶음밥이 좀 정제된 느낌으로 나오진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은 다른 중식당에서도 더 먹어보고 비교 평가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새우튀김 청판 얻어먹은 것도 있어서 고마운 마음에 예정에도 없던 디저트를 주문했습니다. 디저트 주문했더니 또 <laughs> 서비스로 커피를 주셨네요. 잘 마시겠습니다. 작년 개편에 추가된 디저트로 기억하고 있고요. 튀김의 바삭함과 경단 안쪽의 쫄깃함, 가볍게 달달한 흑임자가 들어간 디저트입니다. 맛있고요. 이전에 리뷰했던 메뉴라서 이 이상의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항상 신경 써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마르코 형님, 마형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저는 다음 달에 새로운 메뉴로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라였습니다.